삶을 살다가 또 이제 뭐 어떤 일을 선택해야 될 때 우리는 굉장히 길을 잃는 경우가 많아요. 어느 길로 가야 할지, 또 이 길이 맞는지 굉장히 많은 의문이 가요. 그 이유는 하나인 것 같아요. 왜냐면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. 이, 가를, 이 길을 갔었을 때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을까? 이 길을 갔을 때 어떨까? 시간은 한정적이고 인생은 한 번이기 때문에 한 번의 선택밖에 하지 못해요. 우리가 프로스트에 가지 않은 길이라는 게 제가 수능 볼 때 나왔는데, 한번 이 길을 선택하면 다른 길은 갈 수 없단 말이에요. 뭐 다시 돌아와서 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는 처음 갔을 때와는 다른 길일 수도 있어요. 뭐 하여간 이 길이 맞는지 아닌지를 알고 싶을 때는 뭐 산티아고 순례길처럼 노란 화살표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신이 창조하고 바로 우리가 태어난 거 뭐 생긴 게 아니잖아요. 어, 우리의 부모님이 계시고 뭐 부모님의 또 부모님이 계시고 부모님 외에도 이제 우리가 가는 길을 먼저 간 사람이 없지는 않아요. 물론 이제 자기의 길을 개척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길이 완전 새로운 것이라고는 말하기 힘들 것 같아요. 점과 점과 점이 모여서 이제 선이 되는 것처럼 이제 내가 가는 길과 다른 사람이 갔던 길이 겹치고 이제 뭐 따라가고 이제 그런 길이 있을 수는 있지만, 제가 가는 지금 이 마드리드 길도 사람들이 많이 가진 않을 뿐이지만 이미 갔다 온 사람들이 없진 않아요. 네, 생각보다 꽤 있더라고요. 저도 이제 검색해 보니까 한국인 분들 중에서도 마드리드 길을 안 가신 분들이 대부분일 줄 알았는데, 어, 다녀오신 분들이 정보를 정리하시고 이제 저도 이제 그 정보를 이용할 수 있었어요. 물론 이제 그 정보가 모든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. 저도 이제 어제 트레스 칸토스라는 도시에서 이제 알베르게가 있다고 해서 찾아갔어요. 알베르게가 있는 건 맞아요. 시청 지하에 있더라고요. 다른 분 블로그 보니까. 근데 다섯 시면 닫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일곱 시에 도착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시청 직원이 어, 다섯 시에 문 닫았대요. 관리하는 사람이 문 닫고 이제 가버렸대. 퇴근했대, 다섯 시에. 와, 그럼 나 어쩌라고. 답이 없더라고요. 호텔을 찾아보래요. 호텔이 근데 가격이 오십만 원이 넘었어요. 띠로리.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봤죠. 도와달라고. 그랬더니 이제 호스텔이 있대요. 호스텔에 가보니까 삼십오 유로, 이제 한 사만 오천 원, 육천 원 하는데 그거마저도 풀방이래요. 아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고민 고민하다가 텐트를 대충 치고 이제 잠을 청하려고 들어가서 이제 있는데, 어떤 아저씨가 어, 갑자기 괜찮냐고, 뭔 일이냐고. 그래서 제가 설명을 했어요. 한국에서 온 순례자고 나는 마드리드 길을 걷고 있는데, 아, 다섯 시에 알베르게가 닫았고 호스텔도 사람이 꽉 찼고, 근데 호텔은 너무 비싸다. 호텔이 진짜 오십만 원이 넘어요. 트레스 칸토스가 상업지구여가지고 미팅하러 비즈니스 차 많이 온대요. 아, 근데 무슨 호텔이 오십만 원부터 시작해. 어, 너무 비싸. 와, 씨, 마드리드 호텔도 그렇게 안 할 것 같은데. 호텔이 많아서 더 저렴할 수도 있겠지만 마드리드가.
그냥 길을 잃었을 때는 노란 화살표를 따라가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사람들, 이제 선배나 어머니, 뭐 친구들, 먼저 길을 간 사람들한테 도움을 요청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올라. 네. 저렇게 인사도 하면서 말이죠. 그래서 길을 헤맬 때는 먼저 간 사람에게 물어봐라. 여러분이 여행 작가가 되고 싶으면 여행 작가한테 연락을 해서 물어보고 막 찾아요. 그런 법칙도 있잖아요. 여섯 명이 건너뛰면은 다 아는 사람이라고. 무슨 법칙이죠? 하여간 저도 길을 잃고 헤맬 때 산티아고에서는 노란 화살표를 찾는데 생각보다 많아요. 여기서도 제가 네 개의 화살표가 있었어요. 생각보다 마드리드 길이 화살표가 없진 않다는 거. 동영상 촬영 끝! 갤럭시로 촬영하고 있는데 동영상 촬영하면은 동영상 촬영이 시작되는데 끝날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냥 손으로 꺼야지 뭐.